국가상징구역 전체에 대한 도시설계에 대한 국제설계 공모와 대통령 세종집무실에 대한 건축설계에 대한 국제설계 공모를 준비하고 있고요. 현재는 국제설계 공모를 위한 관계기관 협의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직 국제 공모가 들어간 것은 아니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국제설계 공모가 4개월 정도 소요될 전망입니다.
잠깐만요. 그렇게 되면 전체 설계, 집무실 설계, 의사당
설계.
의사당 설계.
설계 세 개가 들어갑니까?
그렇습니다.
공모에는?
네.
근데 그중에서 의사당 설계는 국회에서 설계를 공모를 해요. 따로.
실제로는 전체 설계가 나와야 공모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국가상징. 네.
네. 어떻게 생각하면 이곳에 이미 이런 현재와 같은 상태가 아니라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일찍이 진전이 상당히 됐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이곳에 와서 오늘 앞으로의 계획 등등을 듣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왔습니다. 제가 총리가 되기 이전에 국회의원 시절부터 마침 제 지역구가 국회가 속해 있는 지역구에서 이 국회의사당이 세종으로 이전하는 문제, 그리고 세종의사당을 이제 21세기에 선진국이 되어 있는 나라에서 의사당을 짓는 거의 사실상 유일한 케이스에 해당하는 것이어서 어떻게 하면은 신속하고 초현대적으로 전 세계의 모델이 될 수 있을 만큼 잘 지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고, 세종 지역의 의원님들과도 깊이 의논을 한 바가 있었는데, 제가 총리가 되어서 또 그 일의 진전을 직접적으로 조금 더 가까이서 관장하게 되는 그런 입장에 서서 오늘 이렇게 찾게 됐습니다. 그간 관심을 많이 갖고 계셨던 국민들께서도 그렇고 또 세종 시민들께서도 그렇고 이 국회의사당의 세종 이전 문제 그리고 대통령 집무실을 잘 건설하는 문제는 비단 세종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비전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동안 국회에서 관련한 위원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추진을 해오셨는데 관련한 국제 공모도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제가 오늘 사실은 이 예정지를 와보는 것은 오늘이 처음입니다. 오늘 자세히 말씀을 듣고 앞으로 국회 차원에서도 진행을 하겠지만 정부 차원에서 조금 더 실질적이고 밀도 있게 진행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말씀도 듣고 또 연구도 하고 또 그렇게도 노력을 하기 위해서 왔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번에 원래 예정되어 있었는데 오늘 일정이 늦어져서 갑자기 연락을 드렸는데 애써주신 우리 행복청장님 이하 관계 공무원과 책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오늘 이렇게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 앞에 공간이.
이게 5만 평이나 되나요?
네.
아, 그래요.
저희는 지금 5만 평 밖으로도 또 한 3.5만 평은 3.3만 평 정도는 유보지로 또 추가로 또 확보할 계획입니다.
요 뒤에 공원도 있고 이미 조성이 돼 있거든요.
이게 양산이 있고, 그럼 이 앞으로 해서 호수공원이 바로 딱 있는 곳이군요.
이 호수공원, 중앙공원 여기가 세계에서 공원 면적으로 제일 넓은 공원이에요.
이게 그러면 지금 정부 청사들은 어느 방향이에요?
이쪽 방향입니다.
저쪽으로.
있죠.
네.
청사가 이렇게 호수공원에 이 호수를 두고 이쪽엔 정부가 있고 이쪽에 이제 입법부하고
오른쪽, 예. 네.
여기가 총리실이 여기서부터 시작이에요.
이 청와대,
국무조정실, 총리실이.
여기서 이렇게 보이니까, 공원 있고,
예. 산을 등지고 앞쪽으로 강이 흐르고요. 네.
네. 여기는 전형적인 배산임수네요.
전형적인
배산임수네요.
이거를 많이 했어요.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땅이 넓어 보이지 않는데요.
빈집은 안 커 보이는데 가구가 들어가면 커 보여요.
볼륨감이 생겨.
이 땅이 지금 말씀처럼 이 집무실 들어가면 굉장히 그 공간감이 있겠죠. 커지겠죠.
보통 사람들이 여의도 면적을 얘기할 때 280만 제곱미터라고 하는데, 저 아까 국가상징구역이라고 하는 데가 그거의 75%인 210만 제곱미터.
여의도
거의 여의도가 들어가 있는 셈이네요.
네.
엄청나네요.
70%가 들어가 있네.
왜 2000
자료를 비서실도 보내놨어요.
네, 주세요.
네, 우리 강수현하고 저하고 엄선한 건의사항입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예, 제가 또 오늘 당장 저녁부터 읽어보겠습니다.
네.
입법이 있고, 아, 여기 1번에 이게 있네요.
네.
1번.